여러분 반갑습니다. 언니 언니 예, 반가워요.
네, 반가워요. 네.
네, 오늘 주말에 정말 귀한 분을 제가 만났거든요. 진짜 오늘 가만히 와서 생각을 해보니까 뭐 북한에서부터 알고 있던 언니를 만난 듯. 근데 이제 우리가 안지 얼마 안 되잖아요.
몇 개월 됐지?
몇 개월밖에 안 됐잖아요.
한, 한 삼 개월? 삼 개월 사이?
예, 몇 개월밖에 안 돼도 무슨 뭐 만나지도 못하고 문자로만 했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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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런데 여기 와서 지금 내가 먼저 기다리고 있는데, 야, 막 가심이 있잖아요. 고향에서 헤어졌던 언니를 만난 그런 감, 예, 엄청 한국에 와서 오랫동안 사귀었던 언니를 만나는 그런 감, 예, 그런 감이 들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언니랑 춘천에 저를 이렇게 직접 찾아오셨기 때문에 이 고담이라는 한정식 집에서 언니랑 밥을 먹으면서 수다 한바탕 해볼 겁니다. 네, 옷 벗어야지.
응.
덥다. 오늘 날씨가 뭐 오늘 날씨가 참 그런 날씨잖아.
아니, 긴장하고 왔는데, 안에 히터도 안 틀었는데, 더워.
응.
차 안에 햇빛을 받고 오니까 더워.
음, 나 어저께부터 안 틀고 다녔는데.
응, 응.
음, 어제부터 날씨가
아니, 차로만 집에 태가 왔다 갔다 하니까 바깥 날씨가 어떤지를 몰라. 집 안에 있으면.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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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회사에서 문 열고 나오면 차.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나 웃기는 게 우리 남편이 이제 그 할빈이라는데 그때 나하고 같이 출장 나간 적이 있어요. 중국에서 살면서. 근데 이제 갔는데 한국 남자들은 내복을 안 입잖아요.
응, 안 입지.
그 맨날 저 사람은 지금도 청바지를 좋아하는 스타일이라 한겨울에도 청바지를 잘 입는단 말이에요. 그 청바지 딱 입고 여기 무슨 뭐 저기 위에 이렇게 뭐 잠바떼기 하나 걸치고 할빈이라는 데서 비행기 타고 딱 갔는데 공항 내려서 그냥 저기 뭐야 그 택시 또 이렇게 타고 그 역 저기 뭐 호텔이 갔어요.
응,
가, 가서 지금 로비에 앉아서 내가 지금 수속을 하고 있는데 이 남자가 이렇게 로비에 앉아서 딱 이렇게 앉아 있었나 봐. 그러니까 이게 여기 지금 청바지 밑으로 그 저기 이 종아리 다 나타났잖아요.
응,
이렇게 걷어 이렇게 앉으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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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내 수속하는데 카운터 아가씨가 저 남자 정신병자 아니냐고 막 이러는 거예요, 나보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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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왜 하니까, 그러니까 내가 그때는 이제 어리고 우리 남편은 좀 나이 있어 보이니까 부부라고는 생각을 안 하고 내가 그냥 통역으로 온, 예, 이런 사람인 줄 알고, 아, 저 너네 저기 사장이 좀 정신 돌지 않았냐.
응. 아, 그렇게.
왜 하니까 저 내복 안 입고 다니는 사람이 있을 수 없대요. 자기는 이, 그래서 야, 한국 사람들은 집이고 차고 다 요 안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그 내복을 왜 입니? 니들이나 입지. 저 사람들 안 입는다 하니까 와, 막 정신 나갔다 그러거든요.
응,
그래서 이 그 이제 그 뭐야 날씨가 이렇게 따뜻하고 막 이러면 한국 사람 이제 언니가 그랬잖아.
추운지 더운지도 모른다고.
응, 응.
그게 그 소리예요.
응. 나도 아직 내복 안 입어.
우리 남편 밖에 나가 일하다 요즘에는 내복을 내 오래 그냥 두꺼운 거 얇은 거
아, 나이 들면 입어야 돼. 더 추워져.
무릎이 시리대.
응.
기가 막혀가지고.
그리고 그리고 이게 갑, 갑상선 기능 저하증 있는 사람은 또 추위를 타기 시작하는 거야.
음.
이게 살이 찌고 추위도 타고.
언니 갱년기 지나갔어?
갱년기 계속 진행 중이지.
지금도 진행 중이야?
진행 중이야.
그것 때문에 춥다 덥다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힘 아, 힘들어 죽겠어. 아니 그거하고 별개야.
별개예요?
예.
어. 아우.
그러니까 나이 먹으면 자꾸 아프기 시작하는 거야. 응.
아이 그렇죠.
응.
고장이 나지 이제는.
응.
기, 기계도 오래 쓰면 고장 나는데.
그러니까 나이 들면 서러워 죽겠어.
음, 사람도.
할 일이 많은데 <laughs> 하고 살아야 될 게 많은데 <laughs> 지금 세월 가는 게 아까워 죽겠다니까.
그렇죠. 근데 언니 나도 한국 와서 뭐 정신, 정신 나간 것처럼 뛰어다니다가 어느새 이제 뭐, 뭐 오십이 됐는지 나 오십이 나 이렇게 내가 빨리 됐냐.
어, 나는
나 너무 기가 막힌 거예요.
이제 올해 오십인가 자기가?
그렇지. 칠십 년생이니까 올해 딱 만으로 오십이지.
음, 나랑 열세 열세 살 차이 나는구나.
우리나 그냥 해는 나이라는. 우리 남편하고 여덟 살 차이잖아.
어, 적당해 여덟 살이면.
도둑놈이지.
아유, 여덟 살이면 도둑놈 측에도 안 끼어.
언니 이거 된장. 이런, 이런 시골집 된장들이 맛있어.
응. 오, 밥 되게 맛있네.
이게
엄청 찰지네 이거.
찰밥이잖아.
음,
음, 찰밥. 연잎 찰밥.
음,
나는 안 먹는 게 너무 많아서 언니 이런 게 좋아.
음,
옛날에 그 할머니들처럼 먹는 이런 것들이 모든 게 다 좋아요.
음.
음,
한국 음식이 맞아? 이제 마, 맞아졌겠지?
어좀 맞지.
응.
그리고 워낙 저 사람이 집에서 요리를 다 해가지고 저 사람이 요리해주면 내가 맛들여가지고 어디 나가서 이런 거 잘 못 먹어요.
음, 음.
음.
그래도 이런 한국식품은 가정식처럼 하니까.
그니까요. 예. 그러니까 백반 같은 집을 나는 잘 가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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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저는 여러 가지로 같아.
너무 맛있네.
음. 된장 보자. 이 집 된장 맛있다니까.
여, 여, 여기를 여기 집하고 멀어 여기를?
우리 여기서 한 십 분 나오나?
음, 가깝구나.
예. 그렇게밖에 안 돼. 음.
어우, 된장찌개 맛있다.
그러니까 이 집 된장 맛있다니까.
음,
그래. 옛날 이 저게 시기니까 다 이게 된장에다 묻히고 이랬잖아요. 음. 그래갖고 내가 너 안 보고 한국 사람들 이거 다 좋아하니까. 이거 싫어하는 사람은 없으니까. 그리고 나이 들면 또 이렇게 음.
어, 맞아. 몇 년 됐지 운전한 지가?
이천십오 년에 따가지고 지금 한 오 년 됐죠.
오 년이면 베, 베테랑인데?
베테랑인데 사고 한 번 났잖아 언니.
아, 그러겠어. 음.
전봇대 들이받고 그거는 그냥 백 퍼센트 죽어야 되는데 내가 살아나가지고 그다음부터 운전대가 무섭더라고.
나 그래도 아직 삼십 년 운전해도 사고 한 번도 안 났어.
나는 얼마나 이 기계, 기계치라서 난, 나 자전거 못 타잖아, 언니요.
음, 음,
이제 운전대를 우리 집에 차가 이제 제일 먼저 이제 에스엠 세븐이라는 차가 있었거든요. 그 우리 남편이 우둔한 사람이 한국 나와서 차를 뽑아야 되는데 강의하려 보니까 한국 남자니까 그것도 차 대해서 잘 알겠지 하고, 여보 차 뽑아야 되는데 우리 어떤 차 뽑을까 했더니 뭐라냐.
음, 음,
야, 이 동네 너 북한 새끼들이 다 응? 에스엠 파이브 타고 다니는데 야 우리는 걔네들하고 똑같은 거 타면 안 되지. 우리는 한 단계 우위를 뽑아야지. 그래서 에스엠 세븐을 뽑았어요.
음,
근데 그게 그 당시 임대주택에서 살잖아. 우리가 나오자마자 저 집이 임대주택이잖아.
음, 음, 음.
임대주택 조건이 그 차가 안 맞는 거예요.
맞아, 맞지.
거의 사천만 원, 그 옵션 하니까 사천만 원, 사천백인가 들었다.
음, 음, 음,
온 거 다 옵션 좋다는 걸 다 껴요. 그 문 열고 뭐. 그랬더니 타, 타서 한 몇 달인가 됐나? 석 달인가 됐나? 그런데 집 나가라고 이거 왔잖아요.
음. 어, 그래.
재산으로 인정돼가지고. 그럼 내 재산도 아니잖아. 그 할부에서 계속 내는데도 그거 재산으로 인정돼서 나가라.
음, 음, 음,
그래서 어떡하냐고. 집은 나갈 수는 없잖아. 이 차를 어떻게 처리해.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우리 남편한테 내가, 응? 아니 당신 탈북자입니까? 어째 이런 걸 모릅니까? 하니까 자기 언제 임대주택 살아봤네. 나는 그거 모른다. 그리고 난 차 얘네들 타니까 나 좋은 거 뽑아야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 규정이 있어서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아들이 명의로 옮겨놨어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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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차 아깝잖아요.
그렇지.
그리고 어, 내가 저 할, 저기 그때 절반 얼마 주고서 그리고 할부금 낼 때여서 아들이 명의로 옮기는데 사백만 원 들었어 언니.
아, 세금, 취득세, 어, 등록세.
응, 그 저기 어, 취득세 내는 게 사백만 원 들더라고. 예.
응, 응,
그리고 옮겨놓고 또 타고 다녔지.
응, 응, 응,
음, 뭐 되니까. 야, 근데 그때부터 이제 돈을 벌기 시작하면서 강사료하고 갔다 왔다 나 이거 얼마 이런 거 계산을 해보니까 이 차는 내 집에 내 형편에 맞지 않는 차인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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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중산층이 타는 차지 그 차는. 기름을 구만 원어치 넣으면은 톨게이트비도 무슨 뭐, 뭐 만 원이 저, 저, 주, 주차비도 뭐, 뭐, 뭐 어디 가서 배로 내야 되고 톨게이트비 거기다가 서울에 갔다 오면은 구만 원 기름 넣으면 그게 반타, 반토막이 나와버리는 거예요.
응, 응, 응,
그래가지고 야 이거 이거 우리 집하고 안 맞는다. 그리고 저 어디 장거리 또 뛰고 나오면 언니 갔다 왔다 기름값 막 구만 원 구만 원 넣고 나면은 어떻게 돼?
응.
이십만 원 강, 강사료 받아가지고 되냐고.
어, 안 되지.
그래서 이거는 우리 집하고 안 맞는 거다.
유지 못하고 내가 끝내 팔아버렸잖아. 그러니까 나 얼마 손해봤어.
응.
사백만 원 옮기고 또 돈 벌고 차 얼마 타지 못하고 새 차로 그냥 중고차 가격으로.
그러니까. 수입이 일정, 임대주택은 수입이 일정 기간 재산이 늘어나면 거기서 나가야 돼.
응.
그러니까, 어, 그걸 몰랐구나.
내 저렇게 저 이, 이런 녹화하면서도 막 우리 남편을 그냥 싸잡아 욕하는 게 그거야.
<laughs>
한국 남자인데 어째 북한 여자보다도 더 모르냐고. 어디가 내가 탈북자냐고.
응.
언니 우리 남편 얼마나 웃기는 남자인지 알아? 막 바빠서 막 돌아다니고 모든 이 행정 서류 처리 이런 것들도 하나도 못해. 해본 적이 없어서.
음, 지금도?
지금도 지금도.
자기가, 자기가 잘하니까 그런 거는 아니야?
그리고 이 그 성인이 돼서부터 다 직원 이, 일 시켰잖아. 그 지가 할 줄 아는 게 하나도 없어.
아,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내가 그때 뭐 바꾸면서 우리 하나 서류를 그때 무슨 등 장학금 준다 그래서 우리 하나 거를 떼오라고 내가 그때 임무를 딱 주고 난 강의 갔지. 저 하나 이름으로 떼달라 하니까 이제 신분증 달라 그랬나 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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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당연히 신분증 그래야지. 그러니까 신분증 좀 집에 있었는지 차에 차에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런 거 뗄라 안 다녀서 그건 모르는 거야, 아니요?
응, 응,
그 가가지고 신분증 달라니까 거기서 뭐라 했냐면 내 걔 아빠라고. 내 걔 아빠입니다. 그러니까 네 고객님 네. 그 신분증 주세요. 아니 내 걔 아빠라고 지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빠인 거 아는데 신분증 달라고. 그래 거기서 있잖아. 신분증 없으니까 아 이거 못 가져왔다 그러면 신분증 있어야 됩니까? 이렇게 하고 이래야 되는데 거기 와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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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왕도깨비 같은 남자가 신분증 달라니까 아 내 걔 아빠입니다.
응, 응,
그러니까 예 압니다. 아, 신분증 달라. 내 걔 아빠라고. 목청이 이제 화가 나면 이제도 없거든.
응, 응,
그래가지고 아빠인 거 아는데 신분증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와가지고 나보고 뭐라 아 모르겠다 네가 갔대.
응,
자기 그 아가씨 못 본대 이제는 창피해서. 그래가지고 왜 어째냐니까 자기가 그랬다니까 야 한심하다. 당신 오직 압록강 넘어온 사람도 아니고 아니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국민이 어? 자기네 나라 일을 이렇게도 모르고 이, 이 사람이 이 사는 게 맞냐고 하니까 내가 언제 그런 거 해봤어야 알지.
응.
진짜 언니 나는 어떨 때 보면 그냥 그냥 뭐랄까 요리만 잘해주고 그냥 마누라 커야 하는 그거만 있고 그 나머지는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어.
우리,
모다기 치다가 손 찍어놓지 하면 이래.
어,
그래서 나 안 시켜.
응.
에이 됐다 비키라 하고서 내가 하고 그 다음에 이 뭐 들었다 나르는 것도 없을 때 이제 혼자서 다 가고 옮기고 그거 있으면 또 막 짜증을 내고 이거 왜 옮기냐고 막 난리 쳐가지고 그냥 강의 한번 갔는데 이제 유에스비를 안 가지고 간 거야. 유에스비도 여러 가지 많은데 이제 작업하고 그거 노트북에 그냥 꼽아놓고 이 빼야 되는데 이 모조리가 그냥 안 빼고 가가지고 딱 보니까 그 유에스비 어제 전에 작업한 유에스비를 안 가져온 거야.
응, 응,
근데는 이제 그 강의 자료를 유에스비를 해가지고 이제 이제 달마다 강의 자료나 바꾸기 때문에 이제 강의 자료 달라는 그 제, 저, 뭐, 담당자들이 있으면 메일로 막 보내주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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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가지고 유에스비 안 왔으니까 어떻게 남편 보고 내가 바탕화면에 저기 그 자료가 그런 자료가 하나 있는데 그거를 내 메일로 보내 했더니 메일 어떻게 보내 하는 거예요.
응, 응,
그 초창기.
응, 응, 응,
지금은 좀 배워줘서 알아. 그 내가 언젠가 앉혀놓고 메일 보내는 거 연습시켰어요. 너무 기가 막혀서. 여보, 나는 북한에서 온 사람 맞지가 맞다. 내가 할 줄 아는 거 당신이 못한다는 거 이거 웃기는 거 아니니? 그러니까 이거 배워라니까. 내가 그거 왜 배워야 되니? 그거 할 일이 없는데. 그 어디 이력서 있잖아, 때랑 마누라 나 이력서 하나 만들어줘.
응,
그럼 이제 사진 뽑아서 거기다가 다 해서 내가 이력서 다 해서 보, 이제 출력해서 보내줘. 이렇게 하니까 그러지 않으면 이력서 용지를 사다가 지가 다 글 써야 되는 줄 알고 이렇게 한다, 이렇게 이렇게 가져가.
응, 응, 맞아. 응. 폼을 만들어 놓으면 그 써먹, 써먹을 수 있어. 그거.
언니 진짜 나는 한국 남자 그냥 호대만 같이 살아.
보통 한국 남자들 그래. 왜냐면 더군다나 오, 육십 대는 시절에는 컴퓨터가 없이 어, 사는 시절에서 어, 어, 나도 처음 직장 할 때는 컴퓨터가 없었어.
기가 막혀, 나 기가 막혀. 응, 응, 응. 그러니까 그때 남자들이래. 응.
다 수기야. 그래서 다 계산기를 두드리고 그래가지고 지금 계산기 자판 다 없어도 손으로 오른손도 다 두드려.
그렇지, 응,
근데 이제 세대가 바뀌면서 컴퓨터 세대. 우리는 컴퓨터가 없으니까 일단은 엑셀이나 파워포인트 이런 걸 몰랐어.
응. 그렇지.
그- 내가 처음 직장 다- 다닐 때도 그랬고 그때는. 근데 결혼하고 나서 다시 직장 다닐 때는 그게 다 필요한 세대가 돼버린 거야.
맞아.
그래갖고 응, 응.
우리도 언니 주산하다 왔어, 나는. 주산으로.
응, 우리도 주산 배웠어. 학교 다닐 때.
난 탈북하기 전까지 주산 때리다 왔잖아.
그래서 그거를 컴퓨터를 해야 되니까 나도 그래서 배우고 엑셀 지금 다 엑셀 갖고 작업하고 파워포인트 작업하고 한글 워드는 뭐 기본이고 그렇게 해가지고 나도 어깨너머로 배워서 하는데 계속 직장 생활을 꾸준히 유지를 하니까 안 잊어먹고 그걸 계속 사용하니까 어 level up이 되는 거지.
응. 그렇지. 계속 쓰니까. 응. 발전하지.
어 그래서 난 누가 가르쳐 준 것도 아니고 내가 스스로 공부를 해서 이렇게 지금 다 하거든.
응. 한- 내가 저 사람 중국에서 딱 만났을 때 그래도 얼마나 멋지냐면 컴퓨터 할 줄 아네 모른다 하니까 그래도 이게 사무실에서 심심할 때 이거 하라고 나를 뭘 배워줬냐.
응.
이 검색하는 걸 다 배워주더라고. 네이버 들어가서 뉴스 보고 막 이거 배워줘. 그래 나 그때 처음 그런 거 보니까 너무 신기해가지고 근데 그런 거 알려주니까 얼마나 멋있어요.
음, 음,
난 아무것도 모르고 컴퓨터라고 처음 보다 왔는데 그 사람한테서 이 검색하는 걸 다 배웠어요. 처음에는. 근데 계속 이제 직원들 써먹고 뭐 이러고 지금 이런 모든 문서 처리들이 이제 컴퓨터화 되면서 지는 그런 쪽에 이제 아예 그냥 감감이고.
음.
지금도 있잖아요. 그냥 검색만 해.
안 해보니, 안 해보니까.
음. 그래서 내가 저번에 나 이제 노인대학 강의를 엄청 많이 하거든요.
음,
야, 여보, 칠십, 팔십 먹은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노인대학에서 장바구니 물건 담고 결제하고 이거 배송하는 거 지금 어른들도 다 한다. 당신 진짜 내가 카드 주면 이게 앉아서 그거를 할 수 있냐 하니까 그 결제하는 거 자 그건 못한대.
음,
검색까지는 한대. 그거 못한대.
음, 음.
그거 봐라. 노인네들도 지금 다 그러는 세상이다. 컴퓨터 좀 해라. 그거 해서 뭐하니? 필요하지도 않는데 자기한테.
옆에서 다 해주니까.
그러니까요.
응. 그걸 해주지 마라.
요즘에는 요즘에는 무슨 하면은 핸드폰도 뭐 하다가 막히면 하나야 하고 하나 찾아갔거든.
<laughs> 그래. 응, 응.
하나까지 나갔어. 이제 이것도 어떡할지 몰라. 나를, 나를 찾아가지고 이제 또, 응? 이거 해달라고. 하나 있을 때 하나 잘 이용해 먹었지.
우리 사무실에도 나이 먹은 사람 그걸 못해. 공인인증 깔고 그럼 내가 다 해주는 거야. 왜 안 해준 안 해보니까 못하는 거야.
맞아. 응, 응.
왜 엄두를 못 내. 연말 다
내가 집에 앉아서 이체하는 게 항상 부러웠나 봐. 응? 앉아서 뭐 이체를 하잖아요.
음, 음, 음.
핸드폰으로. 그러니까, 응.
폰으로 홈뱅킹.
그래서 그냥 마누라. 자기는 꼭 은행 나가야 되니까. 이거 못하니까.
음, 음, 음,
마누라, 나 그거, 나 어떻게 하는지 그것만 좀 배우자. 이 야밤도 뭐, 뭐 어디 뭐 나갈 돈 있으면 이체를 지가 나가 해주고 그러니까 그걸 좀, 어, 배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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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은행 가서 이런 거 그 떼오라 그랬어요. 응, 응, 그거, 그러니까 요즘에는 저기 뭐야, 이런 카드 이런 거 안 보고 하지만 요 앞전까지는 이 카드 여기 번호 있잖아요.
공인인증 가, 가, 가져왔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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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거를 있어야 되니까, 음, 보안 카드 있어야 되니까 가져오라 그래.
보안카드.
이렇게 꼭 딱 갖다 놨더라고. 그 저녁에 이제 내가 그 수업을 한 거예요.
응.
그러니까 지금은 보안 카드도 없이 하는 거를 하잖아요.
어, 어, 어. 소액은 소액은 그냥 넘어가지.
응, 응. 너무 좋아하는 거야.
응,
야, 이거 이렇게 쉬운 거를 그 봐. 배우니까 얼마 쉬워. 응, 까꾸로 내가 당신한테서 배워야 되는 거 지금 북한 여자한테서 당신이 지금 배우고 있잖아. 응? 누구 하면 어떻네. 응? 그러니까 이제 그거 이제 이치하는 거 배워가지고 요즘에 재미나가지고 음, <laughs> 너무 웃겨가지고
응. 거기는 아예 아예 컴퓨터 사용을 안 하나?
무식해. 응? 내가 구십일 년도 이제 대학을 졸업했는데 그때까지 우리 철도 대학에 컴퓨터가 없었어. 한 대도 없었어. 그리고 뭘 하냐면 전자계산기라고 그리고 이렇게 컴퓨터처럼 생긴 거 이런 기계가 지금 있다. 이것만 배워줬지.
응.
어디 실습용으로 한 대라도 본 적도 없고 그냥 이론상으로만 응, 이런 기계가 있다.
아니 그러면 학생들은 없다고 쳐도 대학교 행정실이나 그것도 없어?
없어 없어. 그때 당시까지는 없어. 근데 그 이후에 그 이후에는 컴퓨터, 컴퓨터 생기고 노트북이 생기고 그러다 지금은 있지.
음,
그리고 컴퓨터 대학까지 있고. 그때는 김일성 종합대학이 이천십사 년에 컴퓨터 단과대학이 나왔잖아, 언니. 이천십사 년에 나왔으니까 나 구십일 년도 졸업했으니까 컴퓨터 어디로 보냐.
어,
그거 딱 그러니까 완전 난 아날로그 시대에 살다가 이게 온 거지. 압록강 건너 이 사람 사무실 딱 들어가니까 아니 나 이거 막 검색하고 그냥 세상 희야 희 한눈에 다 보잖아.
어.
그러니까 그때 막 너무 내가 별천지 같더라고.